안녕하세요, 목사님. 오늘 목사님의 전도 이야기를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질문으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전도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무엇보다 전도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서 예수님이 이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도 이 세상에 전도하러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들은 반드시 전도를 해야 합니다. 전도가 일상화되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유는 우리를 통하여 구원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시려는 계획 때문입니다. 우리도 전도를 받아 예수님을 믿게 되었으니 이제는 전도를 해서 다른 사람을 예수 믿게 해야 합니다. 전도는 특정인만 할 수 있는 은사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감당해야 할 절대적인 의무입니다.
노방 전도와 에스엔에스 전도를 하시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제가 이천십칠 년에 췌장암에 걸렸습니다. 이미 임파선에 암세포가 전이가 된 상태였고요. 이제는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의사도 장례 준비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살려주셨습니다. 심지어 삼십육 회의 방사선 치료도 포기를 했는데 완치가 되었습니다. 의사도 놀라더군요. 그 전에 제 지인 목사님들을 통해 저를 살려주시겠다는 응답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지금 암이 나은 지 육 년이 다 되었네요. 그때부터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저를 살려주셨다고 하며 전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가 고등학교에 다닐 때 부흥회에서 강사 목사님의 기도를 받으며 주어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라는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이 그대로 성취된 결과입니다. 저는 교육전도사 시절에 어린아이들을 리어카에 태워 실어 나르면서 전도했고 불과 이십여 명이던 유초등부가 백여 명으로 부흥을 했던 적도 있습니다.
교회를 개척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많이 부흥되었지만 매주 수요일에는 노방전도를 계속했습니다. 또한 전도대원들과 함께 개척교회를 다니며 노방전도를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췌장암에서 살려주시더니 이렇게 전도사역에 계속 사용하고 계시는군요. 그러나 항상 제 자랑이 될까봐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회개기도도 많이 하고요.
지금까지 전도 상황은 어떤가요?
지금까지 이천여 명을 만나서 천국복음을 전했습니다. 제 췌장암 치유 간증과 함께 열심히 전도를 했는데 거의 모든 불신자가 고개를 끄덕이며 감동을 하더군요. 예수 믿고 천국에 가시라고 하면 알았다고 대답을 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 일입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중심으로 한 카톡, 메시지 등의 에스엔에스 전도에 힘을 썼습니다. 유튜브 전도는 삼십이 개 언어를 번역 통역하여 영상을 만들어서 칠십여 개 나라에 발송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팔만 오천여 명의 세계인들이 제 치유 간증 전도 영상을 조회했고 좋아요 표시도 많이 보내왔습니다. 앞으로도 대면 전도와 비대면 전도를 계속 하려고 합니다.
전도를 하시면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것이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제가 지금까지 삼백사십 회의 노방 전도를 하면서 많은 불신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계속 전도 영상을 만들어 유튜브에 올리고자 합니다. 전도 스토리를 담은 영상은 많지 않더군요. 먼저는 할머니 한 분입니다. 그분을 농약사에서 만났는데 치유 간증을 하시더군요. 자기가 불치병에 걸렸답니다. 의사가 이제는 치료를 할 수가 없고 살 수가 없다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산에 올라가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다고 합니다. 살려달라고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이분을 살려주셨습니다. 지금은 구십 세가 다 된 연세라고 합니다. 이 할머니는 온 가족을 전도해서 예수를 믿겠다는군요. 그런데 저 역시 불치병을 치유받고 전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분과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죽을 벽에서 살아나 전도를 한다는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침 그때 농약사 주인도 우리의 간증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인을 향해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하며 예수 믿어 천국에 가시라고 했더니 알았다고 하더군요. 저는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주인을 전도하려고 할머님과 저를 그곳에서 만나게 해주셔서 공동 전도를 하게 하지 않으셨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철 전도도 신기합니다. 전철에서 백인을 만났습니다. 미국인이더군요. 이 사람을 전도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 다가갈 수가 없어서 전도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전철을 내리는데 이 사람이 저를 따라서 내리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전철 역사를 나가야 하잖아요. 그런데 제 뒤에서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 저는 얼른 이 사람에게 영어 문장으로 된 천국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사람이 끄덕이며 복음을 잘 받았습니다. 저는 지금도 이 사실이 신기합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전도하라고 기회를 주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도를 하다 보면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유튜브 영상을 통해 이 사실을 알리고자 합니다.
목사님의 전도 특징은 무엇입니까?
저는 우리 교회를 위한 전도는 거의 하지 않습니다. 오직 영혼구원 전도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의 종류도 많습니다. 자전거 전도, 병원 전도, 마트 전도, 전철 전도, 산상 전도, 길거리 전도, 음식점 전도 등 다양합니다. 만일 제가 우리 교회만을 위한 전도를 했다면 벌써 그만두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전도 후기를 써서 페이스북과 여러 단톡방에 올려서 전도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전도책까지 발간했습니다. 총 세 권 분량이더군요.
목사님의 앞으로 계획도 궁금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전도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전도는 어려운 만큼 큰 기쁨과 행복을 선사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전도만큼 기쁜 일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머물러 있지 말고 교회 밖으로 나와서 지옥에 빠져들고 있는 많은 사람을 구원의 길로 이끌어야 합니다. 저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계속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일꾼이 되겠습니다.
목사님 말씀 가-, 잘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활약을 부탁드립니다. 또한 앞으로 더 왕성한 전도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